실적을 자랑하는 브라보 원 병. 이병인데 전투기 유명하다? 역시.
날씨가 왜 이래? 쌍가리원 engage.
응, 따라갔으면 따보시.
뭐야, 어떻게 쐈습나? 어떻게 쐈는지 모르겠는데.
미사일 연타.
얼마나 쏘는 거야, 미친놈아.
아직 50발 남았다.
50발이나 남았다고?
출동.
아! 맞았냐?
아니.
와,
아!
졌다. 하나도 없는 빅맵이라 가지고. 어, 뭐야. 미친.
나 다 두려워. 저렇게 자결을 해버리다.
<laughs> 씨. 왜 안 올라가? 어, 뭐야, 바로 터지는데?
아, 나 기종수.
아니, 뭐, 기총으로 headshot 맞았나?
아! 아!
Destroyed.
메이데이! 메이데이! 어이, 이 많은 미사일 다 피할 수 있을까?
나라면 쌍가리는 합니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쌍가리는 합니다. 쌍가리는 합니다. 쌍가리는 합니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쌍가리는 합니다. 쌍가리는 합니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쌍가리는 합니다.
피해보시지, 이것도.
쌍가리는 합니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쌍가리는 할 겁니다.
이것도 피해보시지. 이것도 피해보시지.
아니, 몇 개 쏘는 거야? 몇 개 쏘는 거야, 미친놈이.
이것도 피해보시지.
미친놈이 몇 개 쏘는 거야?
피해보시지, 이것도.
야, 산에 방금.
어이, 어디 피해보시지.
사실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수영이 하고 싶었어.
아이, 박았어?
<laughs>
아, 언제 박았대, 또? <laughs> 아니, 또 언제 박았대?
깨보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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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수영한다.
<laughs> 시점이 제 비행기 아래에 있어요.
아래에 있어?
아, 뭐야 이거.
어우씨. 크로스 반치가? 고도를. 아니, 왜 내 뒤에서 스폰되는데 왜 너는. 아니, 이거.
아, 번개 맞았어.
어, 야, 번개 맞았어, 나. <laughs> 어, 야, 나 진짜, 진짜 번개 맞았어.
너도.
진짜 번개 맞았어.
너도. 정말 안 된다.
아, 나 모든 게 고장나는데? 나 모든 게 고장났어. 뭐야, 뭐 샀어?
아니, 엠블럼 있길래 껴봤어.
엠블렘 난 못 보는데.
아니, 개웃기네. <laughs>
뭐야, 저게? 나 자세히 못 봤어.
아, 끝날 때 봐봐, 끝날 때 봐봐.
아, 보인다. 랑코다.
이럴 때 기총 한 200대 박아놔. 아!
뭐야, 너 죽었어?
너도?
<laughs>
<laughs>
아이씨.
헐.
아, 저기 있는데. 아, 이거. 맞췄다. 와, 나 이렇게 처음인 것 같은데. 크사프를 따라잡는다는 건 무슨 기분일까?
아! 맞아. 아!
와, 럽샷 났다. 너 미사일 쏜 거야, 너도?
어, 나도 잘 쐈네.
<laughs> 기존 개죽창이야. 연방의 신기체란 것을,
본키오 미세테야로.
연방의 신모빌 슈츠의 성능을 보여줘 보실까? 기체의 성능이 모든 것이 아니란 걸 알려주지. 쌍가리원 engage. 아, 이거 레이더 바꿔야 되는데.
기술 바꾸기 개 좋은데?
아니, 한 번을 못 보네. 도저히 못 찾겠는데 난 너를.
뭐야? 너 책사했냐?
신기체의 성능 때문에 졌다. <laughs>
<laughs> 이게 연방의 신기체? 나 하나 했어. 나 인간 했어. 어떡해?
뭐라고?
나 언제 저렇게?
<laughs> 아, 좀 살살하지.
아!
아, 좀, 아예 다 죽이니까 임관됐잖아.
<laughs> <laughs>